아티스트 봉만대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. 예!
봉 감독님이 오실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
오, 진짜 소리 막 질렀거든요, 저. 아, 진짜 대박이다.
어? 저분이? 여기?
정말 저한테는 되게 행운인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
새로운 거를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의외지만 되게 반갑다.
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 에너지들 보니까 좋습니다. 화면에서 보신 분들도 있고.
네.
네, 반갑습니다.
활기차죠? 네.
네.
사실 정말 어렵게 와주셨는데 우리 이 조이국 친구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게요.
네.
이 영상 속에 들어가는 스토리예요.
아, 스토리.
네, 네.
네. 제일 어려운 거죠, 스토리가.
네.
이해! 마음으로 그냥 받아들이면 되지. 그걸 뭐 적고 있어. 뭐가 막, 우와, 우와 하면서. <laughs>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공감하는 데 있어서는 좀 힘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여러분들하고 이제 스토리텔링에 대한 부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긴 할 텐데, 제가 오늘 이 시간 시작해서 여러분들하고 몇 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마라톤으로 12시간 얘기할 수 있어. 그럼 나는 12시간 동안 기승전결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. 그죠? 맞아요. 틀려요. 자, 어쨌든 다시 돌아가 보면, 먼저 나는 영화쟁이니까 영화적 압축을 먼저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자, 첫 번째 우리가 이 단계를 얘기하는데, 이거는 어떤 정보를 줘도 다 받아들여요. 관심이 있어. 여러분 극장에 가보잖아. 어떤 그 캐릭터도 없는데 사건도 없는데 뭐가 막 날아다니고 뭐 타이타닉호가 깨지고 막 이래도 우와 하면서 볼 수가 있어요. 아, 이런 얘기는 기록하지 마요. 그냥 이해해. 자, 지금부터 볼펜 다 빼. 이해해. 마음으로 그냥 받아들이면 되지. 그걸 뭐 적고 있어. 적어서 되는 얘기가 아니에요, 이거는. 또 여러분 끝은 알아. 끝은 알잖아요. 끝낼 줄 알잖아요. 근데 여긴 뭐야? 만족. 어떤 만족? Emotion이 있어요. 기대감이 있어요. 그러면 영화 보고 나서 어땠어요? 오늘 영화? 재밌었어요. 뭐가 재밌었어요? 처음에 죽는 줄 알았어요. 아, 예. 어떠셨어요, 영화? 마지막에 눈물 많이 흘렸어요. 아, 정말 슬프더라고요. 모두가 처음과 끝은 얘기할 수 있는데 가운데 과정을 얘기를 잘 못해요. 스토리의 부재는 어디에서 오냐면 여기서 오는 거예요. 여기에.
지금 이 순간부터는 why와 what만 생각하면 돼요. 왜? 무엇을? 근데 왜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가? 내가 왜 봐야 되는가? 왜라는 질문을 늘 머릿속에 해야 되는 거고, what? 무엇을 만들어내려고 하는가? 무엇을 보려고 하는가? Why와 what만 알면 이 이야기는 다 만들어질 수 있어요. 맞습니다! <laughs> 리액션 좋네. 우리 홍일이야, 홍이는. 그런 식으로 좀 만들지 그랬어. 그런 식으로 좀 만들지 그랬어. 자. <laughs>